오늘 주시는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십이 장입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팔 절부터 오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팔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말씀을 교독합니다. 그때 서기관과 바리새인 중 몇 사람이 말하되 선생님이여 우리에게 표적 보여주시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선지자 요나의 표적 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느니라.
요나가 밤낮 사흘 동안 큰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 같이 인자도 밤낮 사흘 동안 땅 속에 있으리라.
심판 때에 니느웨 사람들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들이 요나의 전도를 듣고 회개하였음이거니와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으며
심판 때에 남방 여왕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가 솔로몬의 지혜로운 말을 들으려고 땅 끝에서 왔음이거니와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쉴 곳을 얻지 못하고
이에 이르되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하고 와보니 그 집이 비고 청소되고 수리되었거늘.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욱 심하게 되느니라. 이 악한 세대가 또한 이렇게 되리라.
예수께서 무리에게 말씀하실 때에 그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예수께 말하려고 밖에 섰더니
한 사람이 예수께 여짜오되 보소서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당신께 말하려고 밖에 서 있나이다 하니
말하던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누가 내 어머니며 내 동생들이냐 하시고,
손을 내밀어 제자들을 가리켜 이르시되 나의 어머니와 나의 동생들을 보라.
같이 읽습니다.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니라 하시더라. 아멘. 우리 마태복음을 계속해서 읽어가면서 마태복음의 중요한 부분은 유대인이라는 수신자들에게 하나님 복음을 전하기 위한 복음서라는 것을 거듭 반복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태복음을 읽어갈 때 이 저자인 마태가 유대인들에게 예수님을 소개하는 그런 내용들을 잘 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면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를 성경 저자인 마태는 계속해서 소개하고 있는 내용들을 우리가 살펴보게 됩니다. 아마도 마태는 시작부터 끝까지 유대인들에게 예수님이 이런 이런 분이다, 그래서 우리가 그 예수님을 우리의 삶의 복음으로 받아들이는 그런 지혜가 필요하다라는 이야기를 거듭 반복해서 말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의 사건의 시작은 삼십팔 절 말씀에 보면 서기관과 바리새인 중 몇 사람이 예수님께 나옵니다. 그리고 말하기를 선생님이여 우리에게 표적 보여주시기를 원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표적을 구했던 이유는 그들이 표적을 보고 예수를 믿으려는 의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 아마도 그들은 표적을 보고 예수님에 대해서 힐난할, 또 비판할, 정죄할 근거를 찾으려고 하는 그런 목적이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표적을 보고 믿으려는 것이 아니라 표적을 보고 예수님의 흠을 잡으려고 하는 그들의 악한 의도를 주님께서 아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삼십구 절 말씀에 악하고 음란한 세대에 표적을 구하지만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왜 예수님께서 이들에게 요나의 표적을 말씀하셨는가 하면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죽음을 경험하고 다시 물고기가 토해냄을 통해 부활을 경험하게 되죠. 요나의 표적은 예수님께서 죽으셨다가 살아나실 바로 새로운 표적을 이야기하시는 겁니다. 죽음과 부활, 바로 그것 외에는 너에게 보여줄 표적이 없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사십 절 밤낮 사흘 동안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 같이 인자도 밤낮 사흘 동안 땅 속에 있으리라. 요나의 표적이 예수님께서 앞으로 보여주실 죽음과 부활이라는 표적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요나의 표적이 중요한 이유가 그 뒤에 보면 사십일 절 말씀에 심판 때에 니느웨 사람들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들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들이 요나의 전도를 듣고 회개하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요나의 표적을 통해서 요나가 증거자가 되어 하나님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되었는데, 요나가 삼 일 길을 걸어야 될 니느웨 이 도시 가운데 하루길을 걸었을 때 왕부터 짐승까지 모두가 회개하는 놀라운 전도 열매가 맺은 것처럼 예수님께서도 예수님의 표적인 죽음과 부활을 통해 온 인류의 구원을 전하시는 전도자가 되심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다시 말해 마태는 예수님께서 어떤 분인가를 이야기하면서 요나라는 선지자를 통해 요나의 표적처럼 예수가 보이는 표적, 요나가 전도한 것처럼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 죽고 부활하심을 통해 그가 전할 생명과 구원의 메시지, 그것을 지금 말하고 싶어하는 겁니다. 그리고 얘기하죠. 사십일 절 뒷부분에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다. 내가 요나보다 더 큰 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예수가 어떤 분인가를 소개하게 됩니다.
그리고 사십이 절 말씀에 보면 또 한 번 예수가 어떤 분인가를 소개하는데, 심판 때에 남방 여왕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게 될 텐데 그가 솔로몬의 지혜를 들으려고 땅끝에서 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스바 여왕이 아마도 솔로몬의 지혜를 듣기 위해 찾아왔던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말하기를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이 말은 바꿔 얘기하면 심판 때에 너희가 살아남을 수 있는 그 하나님의 지혜를 얻기 위해서는 솔로몬보다 더 큰 이, 더 큰 지혜를 가진 분에게 너희가 지혜를 들어야지 너희가 구원을 얻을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솔로몬은 단순히 인생의 삶의 방향에 대한 지혜를 주었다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멸망의 때, 다시 말해 심판의 때에 살아남을 수 있는 구원의 지혜를 주시는 분이다. 그래서 더 큰 지혜를 가진 분이라고 마태는 지금 소개하고 있습니다. 요나보다 크신 분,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예수님이란 사실을 그가 지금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십육 절 이하부터 가게 되면 예수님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찾아왔다는 그 말씀을 가지고 예수님께서 반문하시죠. 사십팔 절, 누가 내 어머니며 내 동생들이냐라고 말씀하시면서 예수님의 영적인 가족을 소개하시죠. 사십오 절 말씀에 보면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라고 소개합니다. 예수님의 영적인 가족, 예수님의 새로운 가족이 누구인가를 소개하는 내용이 등장하고 있는데 그것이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 이 말은 바꿔 얘기하면 예수의 가족이 된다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바로 그 삶이 되됨을 이야기하고, 하나님의 뜻과 맞물려 있는 예수의 삶이 예수라는 분의 정체성, 본질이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다시 말해 예수님이라는 이 분이 아버지 하나님의 뜻과 떨어질 수 없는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가는 그 분이 예수님이기 때문에 예수의 가족이 되려면 너희도 내 아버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라는 것을 통해 유대인들에게 예수님은 하나님과 떨어질 수 없는 하나님의 뜻을 이 땅 속에 행하기 위해 오신 분이라는 사실을 그들에게 증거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다시 말해 마태는 끊임없이 예수가 어떤 분인가를 유대인 독자들에게 계속해서 말을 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이 말씀을 이해하고 적용하려면 성경 속에 기록되어 있는 중요한 단어 하나를 우리가 잘 기억해야 됩니다. 그것은 오늘 본문에 몇 번이나 반복해서 나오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악한 세대라는 단어입니다. 삼십구 절 말씀에 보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라고 이야기합니다. 사십이 절의 말씀에 보니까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또 사십오 절 말씀에 보니까 제일 마지막 부분에 이 악한 세대가 또한 이렇게 되리라 라고 말을 합니다. 다시 말해 악한 세대가 지금 표적을 구하고 있고, 악한 세대가 어떻게 보면 지혜를, 심판 때에 지혜를 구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이 악한 세대가 지금 전보다 형편이 더 나빠져 있는 그런 상황들을 맞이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다시 말해 오늘 우리가 적용해야 될 메시지는 악한 세대를 살아가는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이것이 오늘 우리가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고 나가야 될 중요한 부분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사는 세대는 악한 세대이고 이 악한 세대를 우리가 살아가야 하는데 어떻게 이 악한 세대를 관통하며 살아가야 하는가, 거기에 오늘 말씀의 핵심이 있게 됩니다. 그 첫 번째는 이런 거죠. 예수의 표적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겁니다. 이 악한 세대에 표적을 구하고 눈에 보이는 가시적인 뭔가를 요구하는 세대 가운데 우리가 붙들어야 될 중요한 표적은 예수의 표적밖에 없다는 겁니다. 예수의 표적은 십자가를 의미합니다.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우리에게 기억하게 만드는 십자가의 표적 외에는 이 악한 세대를 살아갈 방법이 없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십자가라는 것은 우리도 십자가 위에 죽을 수 있는 삶, 십자가를 지는 삶, 십자가에 달리는 삶, 이것이 우리가 이 악한 세대를 살아가는 방식입니다. 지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기는 삶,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를 따라가는 삶, 내게 지워진 십자가 거부하지 않고 묵묵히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것, 그 삶이 바로 전도하는 삶이고 이 땅 가운데 표적을 보여주는 삶이라면 악하고 음란한 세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십자가의 길, 십자가의 삶, 십자가의 능력을 붙들고 이 땅의 삶을 살아가는 삶이 필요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내게 주신 십자가, 내가 짊어지고 가야 될 십자가, 내가 반드시 이 땅 속에 이루어야 될 십자가의 삶, 그 삶을 기억하고 기도하면서 악하고 음란한 세대 가운데 십자가의 흔적을 보여주는, 비록 내가 십자가에 달리는 고통과 아픔, 고난이 찾아올지라도 십자가를 통해 예수님을 드러낼 수 있는 복된 삶을 사시는 우리 한 분 한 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악하고 음란한 세대를 살아간 우리에게 채워야 될, 예수로 채워야 될 삶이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사십삼 절 이하의 말씀에 보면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다라는 본문의 말씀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십사 절 말씀에 보니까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하고 와보니까 집이 비고 청소되고 수리되었거늘, 사십오 절 말씀에 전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게 되어서 나중 형편이 이전 형편보다 더 심하게 되었다. 악한 세대가 이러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악한 세대는 자기들의 삶에 더 악한 것을 채우거나 아니면 자기의 삶에 비우는 것이 그들의 삶에 올바르다라는 정의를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 당시에 종교인들이 그런 신앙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종교심이라는 것은 자기들 속에 있는 것을 비우는 것이 그것이 신앙적이다라고 보았던 거죠. 근데 문제는 비우기는 잘 비웠는데 채우지를 못하는 겁니다. 비우기는 잘 비웠는데 그 비워진 공허한 마음속에 채움이 없다 보니까 더 악한 것들이 그들 삶을 채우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내 삶 속에 무엇으로 채워져 있는가를 확인해야 됩니다. 악한 세대는 끊임없이 더 악하고 더 나쁜 것으로 우리의 삶을 채우려고 합니다. 우리의 삶을 비우라고 하는 이유는 더 악한 것을 채우기 위해 우리를 비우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런데 믿는 우리에게 채울 수 있는 유일한 한 가지는 예수 외에는 우리의 삶에 채울 것이 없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 삶을 살아갈 때 우리 삶 속에 비어있는 공허한 삶의 자리에 예수로 채워지는 삶, 세상의 그 어떤 것으로 채울 수 없는 우리의 삶의 자리에 예수로 채우고 예수가 주인되고 예수님과 연결되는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이 오늘 우리가 기도하며 기억하며 준비해야 될 삶입니다. 비록 조금 더딜지라도, 비록 시간이 걸릴지라도 내 삶에 비어있는 삶에 급하다고 다른 것으로 채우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기다릴 필요가 있는 겁니다. 지난 주일날 이제 교회 와서 컴퓨터를 켰는데 갑자기 컴퓨터가 갑자기 켜지다가 갑자기 이상하게 꺼져버렸습니다. 꺼져버렸는데 이거를 켜놨더니 다시 재부팅이 되면서 계속 구동만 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마음은 급한데 주일날 이제 다시 봐야 될 부분도 있고 또 해야 될 것도 있는데, 그러니까 예배 시간은 점점 다가오고 있고 컴퓨터를 켜야 되는데 이게 작동이 안 되는 겁니다. 다시 껐다가 켜도 안 되고 그대로 둬도 계속 구동되는 중 이만 나오고 있는 겁니다. 참 마음이 복잡하더라고요. 물론 이제 설교 원고는 미리 뽑아놓기는 했지만 그래도 열어야지만 또 볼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서 좀 봐야 될 부분이 있었는데 이게 한 시간이 지나도 계속 구동이 되는 겁니다. 계속 돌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한 1시간 반 정도 지났을까요? 그랬더니 뭔가 이제 뭐가 완성되고 있다고 표시 하나가 뜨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예배 일부 예배 마치고 갔더니 다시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더라고요. 한 두 시간 반 정도 이상이 걸렸던 것 같습니다. 그걸 보면서 제가 마음속에 들었던 생각이, 아, 아무리 급해도 기다려야 된다. 기다리면 때가 되면 이 모든 것이 이루어질 때가 온다라는 그 마음이 제 속에 들었습니다. 우리의 삶에도 지금 당장 비어있는 것에 마음이 급해서 뭔가로 채우고 싶은 욕구가 우리 속에 들어올지라도 예수님으로 채우는 삶, 때로는 금방 예수님으로 채워지지 않는 우리의 삶의 모습이 보일지라도 걱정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우린 예수님으로 내 삶을 채우겠다는 그 결심과 각오, 기다릴 수 있다라는, 예수님을 채워질 때까지 내가 기다리겠다는 그 결단과 믿음이 우리 속에 있을 때 우리의 삶이 다시 예수로 채워져서 예수로 풍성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악하고 음란한 세대를 살아가기 위해 세상의 다른 것으로 이 악한 세상 가운데 우리의 삶을 채우려고 하지 말고 오직 예수로 채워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한 가지 더, 악하고 음란한 세대를 사는 우리는 예수의 가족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예수의 가족으로 산다는 것은 예수님과 연결됨을 의미하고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며 살 것이라는 결단도 의미합니다. 누가 내 가족이냐, 누가 내 어머니고 동생들이냐라는 이 주님의 질문에 주님의 대답은 내, 내 아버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가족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처럼 오늘 하루 우리의 삶이 악하고 음란한 세대 가운데 그들의 가족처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의 가족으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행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 위해 결단해야 합니다. 예수님과 연결되지 못하면 우리의 삶에 그분의 뜻이 드러나지 않고 보여지지 않고 이 땅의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연결이 끊어진다는 것은 결국 우리 인생 가운데 어떤 힘도 공급되지 않고 어떤 것도 내 삶 속에 더해지지 않음을 의미합니다. 콘센트에 플러그를 꽂아야지만 모든 것이 작동하는 것처럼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의 가족이 된다는 것은 예수님과 연결되어 그분의 뜻을 발견하고 그분의 뜻 안에 살아갈 때 내가 누구인가를 알게 되고 내가 예수님의 가족, 하나님의 가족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지혜가 있게 됩니다. 특별히 우리가 사는 악하고 음란한 세대, 이 시대 가운데 우리가 누구로 사는가는 내 삶이 누구에게 연결되어 있는가, 이것이 우리에게 중요합니다. 그러므로 악하고 음란한 세대를 살아가는 올 하루 우리에게 예수의 가족으로 예수의 흔적과 표적을 가지고 예수로 채워지는 하루 삶을 살아감을 통해 우리 속에 악하고 음란한 세대 가운데 반드시 승리하고 이길 수 있는 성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 말씀 기억하며 함께 우리 기도하며 나가기 원합니다. 악하고 음란한 세대 가운데 예수의 표적 십자가를 붙들고, 악하고 음란한 세대 가운데 예수로 채우는 삶을 살아가고, 악하고 음란한 세대 가운데 예수님의 가족으로 주의 뜻을 온전히 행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어 오늘도 주신 삶의 자리에서 악하고 음란한 세대를 이겨내고 승리하는 우리 모든 삶이 되게 해주시기를 이제 우리 한 목소리로 한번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